제 앞에 INFINIX Zero 30가 있습니다. 오늘은 App Lock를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설정을 열고 비밀번호 및 보안으로 스크롤하여 이동하세요. 그런 다음 다시 아래로 스크롤하여 업로드를 선택하고 비밀번호 유형 변경을 클릭하여 앱에 적합한 것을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비밀번호를 생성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세요. 확인하기 위해 다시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세요. 이제 계정을 연결하거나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서 건너뛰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앱을 잠그고 싶다면 그 옆에 있는 회색 스웨터를 사용하고 돌아가세요. 이제 하나에 접근하려고 하니 패턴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앱에서 비활성화하려면 같은 설정으로 돌아가서 지금 파란 스웨터를 탭하세요. Green Switcher들, App Lock을 완전히 비활성화하고 싶다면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이 기어 아이콘을 클릭하고 App Lock을 활성화하는 옆에 있는 Green Switcher를 사용하세요. 누르시고 끄면 보시다시피 그 후에 성공적으로 비활성화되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